안녕하세요. 삼월 구일 화요일 화수목은 영상이 짧을 수 있습니다. 자, 아, 이노테라피는 얘는 맛이 가고 있네요. 사 일 연속 총 십 퍼센트 이상 내렸죠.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근데 그 전에 일 퍼센트 마이너스. 아, 어떻게 하려나. 아이즈비전 오늘 꽤 잘했죠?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허, 아이즈비전 깜짝 놀랐습니다. 속으로. 플러스 일 점 사일. 야, 너 벌써 올라가려고? 그러지 마. 야, 나 조금 더 살 건데. <laughs> 올라가면 뭐 thank you지 뭐. 빨리빨리 해라. 갖고 있는 사람들 마음 편하게. 어? 같이 두더라고 외쳤는데 내가 팔 순 없잖냐. 어? 같이 가줘야지. 의리 아니냐? 자, 내용 짧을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이노테라피. 저는 어제 물량 줄여줘가지고요. 이제는 뭐 오월, 오월까지는 음, 오월까지는 조금 지켜보다가요. 매수 타이밍 잡을게요. 어, 뭐, 뭐씨 내려가면 좀 더 내려가겠죠 뭐. 어. 그런데 완전히 망가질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이제 투자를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죠. 네. 일단은 분위기가 안 꺾이네요. 좀 꺾여야 되는데. 수급이 없어가지고요. 이때부터가 망가진 거야. 아씨, 혹시나 했는데 진짜 씨. 여기 바닥 만들었을 때 이 바닥 다시 오면 안 되거든요. 이 위에서 바닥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한 이 정도 위에서 만들었어야죠. 여기서 만들어야 되고요. 만 팔천 원. 이씨, 밑에서 만들어가지고 고맙게 진짜 투바닥 찍고 다시 상승해가지고 쓰리바닥 갈 줄 알았더니만 어제 그래서 도망갔죠 제가. 그래서 완전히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이제 일부분 팔았고 이제 지금 현 상황에서는 마이너스죠 저도요. 네, 한번 먹은 건 있겠지만 얼마하고 먹었겠어요. 일 차 매수하고 먹은 건데 이 차 매수하고 먹은 게 크지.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장투로 바꿨습니다. 장투. 타이밍 주면 한번 더 사고요. 네. 조금 천천히 가야 되겠죠? 네. 어차피 물량 많지 않아서 물타기 해도 전혀 나쁜, 나쁘지 않고요. 뭐 주식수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노테라피는 좀 방송 길게 가야 될 것 같네요. 아이즈비전입니다. 어, 오늘 쫄았어요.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빼버려. 와, 아, 다시 올렸죠 이거를? 기적이야 이건 기적. 야, 마이너스 뭐씨 거의 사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그래서 어, 얘 추세 죽나? 아, 그래도 씨 여기서 이렇게 올랐잖아요. 골드 크로스 시켰죠? 이십일선 뚫었는데 이게 얼마 만에 뚫은 건데. 어. 거래량은 없고요. 아직 뭐 외국인 수급 괜찮고요. 기가 오늘 인사로 왔네? 어, 나갈 거 알아. 자, 지금 현 상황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여기 반등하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반등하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뚫었습니다. 골드 크로스 상태. 지금 이때보다는 좀 다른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 맞죠? 지금 일 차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들어간 거라 얘는 좀 어느 정도는 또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느낌적으로는 저점 올리면서 갈 가능성이 더 높은 확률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반등하면서 네, 이 타임 좀 잡아보고요. 전 고점 넘어야 되겠죠 이번에는요. 그래서 한 사천 욕심 안 갖고 한 사천 한 사백 원 정도 와서 다시 이평선 맞고 올라가서 저점 또 높이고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움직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일단은 현재 상황은 어떻냐? 박스권 구간에서 이탈한 게 살짝 보이죠, 위쪽으로. 음, 박스를 더 크게 그리면 이탈 안 한 것 같아서, 아씨, 그래서 박스 구간인데, 씨. 그래요. 어, 한 이 정도 잡아. 아이, 고점 넘어서 뚫어야 되는데. 날짜를 계산해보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지금 삼월이잖아. 사, 오 개월. 그래, 이 글씨 상황이네. 그럼 이렇게 그리면 안 되지. 어? 야, 잘못 그렸어. 이렇게 해서 이탈한 그림으로 그려야지. 오케이. 자, 다시 들어오지 마. 오일선 딱 뚫고 올라가면 시작이야. 아이즈비전 화이팅. 비에이치 보겠습니다. 아, 아이즈비전 잠깐만 주봉 까먹었어. 주봉. 아, 이게 뭐야? 씨, 깜짝이야. 놀랬잖아. 나. 장난하나? 주봉 좋네.
이번 주 제대로 사고 치면 다음 주는 무조건 올라가요. 와. 다음 비에이치, 아이즈비전 좋다. 야, 씨, 오늘 뭐 한 거야? 갑자기? 어떻게? 어? 막판에? 이건 뭐야? 훅 내렸다가 여기서 그냥 갑자기, 야, 씨, 이것도 또 올렸네? 네 번 산다고 했어? 세 번 더 사야 되잖아. 야, 이 여기서 횡보해라. 여기서 단단하게 만든 다음에 한 방에 올라가자. 야. 너무 길게는 하지 말고 삼월 안에 삼월 동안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사월부터는 비에이치 같은 종목이 여기 있을 때가 아니거든요. 제가 말했죠. 삼 개월 안에 얘는 조정받고 올라간다. 삼 개월의 믿음. 맞죠? 삼 개월의 믿음이 있다고 했어요. 써놔 여기다가. 삼 개월간의 바닥 다진 후 올라가는 경향이 강해 보임. 이런 패턴 몇 개 찾았었습니다. 전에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자, 그럼 이제, 이제 시작했으니까, 아, 삼월 안에 좀 단단하게 만들면 좋을 텐데. 일단 그래서 한 번에 제가 지금 못 사는 거예요. 적어도 올해 말이나 다음 달에 사야죠. 맞죠? 사야 되는데. 이번 달에 다 사라고요? 네 번을요? <laughs> 주식 그렇게 하면 안 돼요. <laughs> 같이 투자인데. 어, 믿고 가는 건데. 이거 봐요. 이런 식으로 삼월, 사월, 오월. 맞죠? 그 다음에 올라가잖아요. 한두 개 이게 아니라니까. 에이, 내 말 믿으라니까. 여기 보면 일월, 이월, 삼월. 이거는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아니네. 십일월, 십이월, 일월이네. 어. 이렇게 삼 개월, 약 삼 개월. 약 삼 개월. 어? 이거는 조금 삼 개월이 아니네. 이거는 팔, 구네. 팔월, 구월이네. 어. 저점에서 그러니까 한두 달 정도 이렇게 있는 다음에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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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뭐. 근데 문제는 여기가 바닥이냐 아니냐예요. <laughs> 여기가 바닥이냐 아니냐는 모르겠어. <laughs> 내려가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어요. 해봤자 여기라니까. 만 오천 원.
아니, 만 오천 원이라니까요. 해봤자 내려가봤자 만 오천 원이야. 아니 이건 씨 코로나 때문에 박살난 거잖아. 이거 빼줘야지. 그럼 어디야? 여기잖아. 다 왔네. 만 육천 원까지겠네 바닥이. 느낌상 저기서 바닥 만들고 횡보한 다음에 진짜 올라가주면 얘는 먹기 쉬운 종목이 돼요. 지금 벌써 네 번인가 세 번인가 보여줬잖아. 어. 때 오면 가서 <laughs> 사면 되는 거야. 때 오면. 비에이치 좋은 종목이야. 이렇게 정직한 종목이 어디 있어. 다음 중외제약. 중외제약? 네. 야, 여기서 지금 이거 안 속아 임마. 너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내린 거잖아 지금. 또 내릴 거잖아 너. <laughs> 어? 안 속아. 저는 중외제약 하나만 보고 있습니다. 리딩 안 할 겁니다. 얘는. 얘가 오일선이 이십일선 넘는 상황에서 따라쟁이 이십 일 따라 올라가고 이십 일 따라 내려가고 이거 제가 설명했었죠. 네. 골드크로스 시키는 순간 매수해서 따라쟁이로 올라가는 거. 저 그때는 비중 조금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어차피 저점에서 씻는 건데 고점에서 씻는 것보단 낫죠. 맞죠? 아니더라도 얼마 안 했겠지. 일동제약. 일동제약도 음, 장투 선언했고요. 삼 회 추가 매수점 잡기로 했는데 지금 일단은 일, 일 차 컴퓨터가 살짝 맛이 갔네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방송한다고 산 건데 이거 오래간만에. 자, 일 차 매수하고 이 차 매수해서 조금 분량 줄이고 여기서 이익 봐서 거의 또이또이 쌤쌤 쌤쌤. 그런데 이때 아씨 도망쳤어요. 이때는 손해봤어요. 지금 일단은 마이너스예요. 현재 수익률이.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아직 갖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타이밍 잡을 거예요. 삼 회 추가 매수 좀 잡아야 돼. 너 봐봐 내가. 네가 망가봤자 여기까지 내려가실 거야. 맞지? 어. 물량 조금 올려서 사면 되니까 일동제약은 일단 여기까지. 자, 간단하게 summary 하면요. 이노테라피 욕을 써도 돼요 여기다가요? 아씨, 욕 쓰면 안 되겠죠? 기다리자. 내가 모나리자도 아니고 기다리자. 씨. 자, 아이즈비전 좋다. 얘는 역시 가치 투자. 야, 콜라가 가치 투자라고 얘기하는 거 별로 없어요. 얘는 따라쟁이 확인. 이거 하나 때문에 제가 얘 지금 관망하는 거예요. 지금 다 팔았어요. 전부 매도했고 중외제약은 따라쟁이 때 한번 한번 분할 매수 없이 한번 사봐가지고 가봐야지. 일동제약, 일동제약은 장투 돌입. 이노테라피도 살살 불어, 불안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 화요일 영상 짧게 만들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